안녕하세요. 제비 새끼가 부화된 지가 이제 3주가 지났습니다. 제가 1주가 지났을 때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. 그때는 날개도 나지 않고 날지도 못했는데 이제 3주가 지나니까 제비 새끼가 다 자랐습니다. 다 자라서 이렇게 밖에 나와서 지금 어미와 함께 공중을 날아다니고 있습니다. 참 신기하죠? 2주 만에 날개가 나고 또 다 자랐습니다. 그런데 아직까지는 그 어미가 먹이를 물어다 주는 게 신기합니다. 아직까지 제비 집 안에 이렇게 새끼가 있죠. 그러다가 가끔 밖으로 또 날아갑니다. 날아갔다가 들어오기도 하고요. 지금 한 마리는 나가 있고 세 마리가 있습니다. 날아갔죠. 금방 한 마리가.
아우, 세 마리가 뭐야, 몇 마리가 나와 날라왔어.
예, 날아가서 어미들과 함께 이렇게 있습니다.
나가지 갑자기. 날았어.
2주 만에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날개가 다 났죠.
아이고.
그런데 다른 것은 이게 그 부리를 잘 보시면 어미는 까만색인데 이 새끼 제비는 노랗습니다. 아직까지 노랗죠. 노란 것이 확인이 되시죠. 아직까지는 다 자라긴 자랐지만은 먹이 사냥은 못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어미가 먹이를 물어다가 먹여주고 있습니다. 신기합니다. 언제까지 먹이를 먹여주는지 한번 더 관찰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비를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한 50여 년 만에 본 것 같습니다. 서울에 제가 살았기 때문에 50여 년 만에 처음 봤고, 또 여기 제가 그 농촌에 귀촌해서 7년이 지났는데 7년 만에 처음 이 제비가 돌아왔기 때문에 7년 만에 본 거죠. 시골에서는.
제비라는 것이 이게 정말 사람하고 가장 가까운 새인 것 같습니다. 지붕 밑에 이렇게 사람이 사는 집의 지붕 밑에 집을 짓고 사람들과 함께 살고 또 새끼도 치고 하는 것을 보면은 참 굉장히 사람과 가까운 새인 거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. 요게 이제 새끼인데요. 굉장히 많이 자랐죠. 어미와 이렇게 구분이 안 됩니다. 부리가 노란 것 외에는 어미하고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없죠. 근데 요렇게 자세하게 보면은 부리가 노란해서 요건 새끼가 분명합니다. 근데 2주 만에 이렇게 깃털이 다 자라서 어미와 똑같습니다. 크기도 뭐 또 진배 없습니다. 그런데 또 밖에 있다가 이렇게 집으로 또 들어갑니다. 들어가서 있다가 어미가 또 먹이를 물어다 줍니다. 먹이를 물어다 주면은 또 먹이를 맛있게 받아 먹고 참으로 희한한 새인 것 같습니다. 이 제비는 그 흥부전에 나오는 아주 우리와는 친밀한 새죠. 이렇게 은혜를 갚을 줄도 아는 그런 새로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. 요것은 어미새입니다. 어미제비죠. 이 어미제비가 또 이렇게 열심히 새끼 그 먹이를 물어다 주다가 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잘 보시면 부리가 까맣죠. 아까 새끼는 노란했는데 어미는 까맣습니다. 크기는 똑같죠. 새끼나 뭐 구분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제 이렇게 제가 그 봄부터 친하게 이렇게 아주 제비를 보면서 즐겁게 지냈는데 음력으로 9월 9일 중양절이 지나면 또 강남으로 이렇게 돌아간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제 두 마리가 와서 6마리가 됐으니까 새끼 4마리와 함께 강남으로 돌아갈 것입니다. 그래서 또 내년에 꼭 우리 동네로 이렇게 돌아와 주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